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네, 전국 최저가, 네, 판매합니다. 영신다육은 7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에요. 왜냐하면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기 때문에, 네, 7만원 이상 무료 택배, 그 다음에 2만원 이상 주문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품목이 여기에 들어왔는데요. 자, 29번 가로가 12, 높이가 11.5, 8,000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생긴 건데, 잎 있는 데가 넓어서 좋은 화분입니다. 네, 무늬가 없네. 요거 하나만 무늬만 달려있고, 그 다음에 얘는 뭐 이렇게 넓은 화분이 한 개 있어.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29번 가로가 12, 높이가 11.5, 8,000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29-1번 전에 언젠가 이거 판매했던 것 같은데요. 네. 자, 29-1번 가로가 11, 높이가 17, 14,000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정사각이고 전에 만원씩에 제가 판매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거 14,000원짜리인데 만원씩에 판매하는데 제가 1,000원 더 내렸습니다. 자, 요렇게 이건 무늬가 없는 것이 있어요. 여기가 민문 저쪽 뒤쪽에는 몇 개. 자, 요렇게 색깔은 있고요. 네. 자, 29-1번 좀 농분이어갖고 직사각형이고 농분이어서, 네, 진열하기 아주, 여기는 정사각형, 네, 진열하기 좋은 화분입니다. 29-1번 가로가 11, 높이가 17, 14,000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있는 데가 엄청 넓은 화분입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14, 12,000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얘는 뿌리가 폭폭 뽑아집니다. 이렇게 커서 넓어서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거기서 거기입니다. 예. 이렇게 딱 10개 있네요. 10개. 30번. 자, 가로가 14, 높이가 14, 12,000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자, 개구리다리 가로 33번입니다. 가로가 15, 높이가 12, 15,000원짜리 만원에 갑니다. 자, <laughs> 얘는 엄청 멋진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창을 심어도 멋지고 모둠 심어도 멋진 화분입니다. 색깔은 하나, 둘, 셋, 황토색? 네, 세 가지 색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33번 가로가 15, 높이가 12, 15,000원짜리 만원씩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34번 농분입니다. 가로가 조금 좁은 것도 있고 넓은 것도 있습니다. 높이가 20입니다. 16,000원짜리 12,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좀 뒤에 색깔 하나, 요 색깔이 두 개, 네. 이 색깔이 하나, 이렇게 7개, 5개 남았습니다. 34번 16,000원짜리 12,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35번입니다. 정사각이고 이 화분은 진열하기 좋은 화분이에요. 그리고 색깔이 멋져요. 얘는. 네, 무게감이 좀 있는 화분입니다.
35번은 가로가 17, 높이가 14.5. 네, 2만원짜리 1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엄청 넓고, 네, 17cm나 돼서 엄청 넓어요. 진열하기가 좋은 화분입니다. 이렇게 뭐 창 같은 거 심어도 멋지고요. 네, 아무거나 심어도 멋집니다. 가로가 17, 높이가 14.5, 2만원짜리 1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36번은 제가 절반 가격으로 줄였습니다. 4,000원씩 했는데 3,000원씩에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가로가 9.5, 높이가 16,000원짜리 3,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원래 4,000원에 판매한 건데 제가 3,000원 더 내렸어요. 재고 빼기 위해서. 자, 36번 6,000원짜리 3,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토 화분이고요. 가로가 15, 37번은 높이가 15.5. 네, 35,000원짜리 25,000원. 원래 28,000원인데 3,000원 내렸어요. 25,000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화분이 5, 5, 5. <laughs> 네, 완전 짱짱. 이 토 화분 쓰신 분들은 알 겁니다. 이 파란색은 하나밖에 없네요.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있어요. 네. 자, 37번. 자, 가로가 15, 높이가 15.5, 35,000원짜리 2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38번은 수입이고요. 오. 가로가 14, 높이가 15, 2만원짜리 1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에 힘이 없나 자꾸 떨어뜨리네. 얘는 요렇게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색깔이 거의 비슷비슷 사각이라, 네, 진열하기도 좋고요. 네, 전에 들어왔는데 다 팔리고 다시 들어온 것 같습니다. 38번 2만원짜리 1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39번입니다. 얘는 맷돌인 것 같습니다. 가로가 13, 높이가 10, 12,000원짜리 9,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맷돌이 얘는 마블 화분이에요, 여러분. 네, 맷돌 화분. 자, 39번 가로가 13, 높이가 10, 12,000원짜리 9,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39번. 그 다음에 40번은 두 개 남았습니다. 네, 이거는 많이 남았는데 많이 빨렸어요. 없어요. 가로가 17, 높이가 23.5, 3만원짜리 22,000원에 갑니다. 얘는 이제 안 들어와요. 얘는 이렇게 해서 두 개 남았어요. 이렇게. <laughs> 네, 엄청 크고, 네, 단단하고 좋습니다. 화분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알 겁니다. 가로가 17, 높이가 23.5, 3만원짜리 22,000원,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41번은 새로 들어왔어요. 얘네들 4,000원씩 받던 애 두 개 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8, 높이가 6.5cm입니다. 이렇게 조그만 화분 좋아하신 분 8cm고 높이가 6.5cm. 네, 이렇게 갑니다. 색깔은 다 거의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네. 자, 41번 가로가 8, 높이가 6.5, 4,000원짜리. 자, 두 개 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42번은 수제 화분입니다. 가로가 6, 높이가 15, 만원짜리 6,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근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얘만 좀 큰 것 같아요. 얘만. 네, 제가 큰 거는 두 개 뺐는데 또 있네. 이렇게.
자, 42번 가로가 6, 높이가 15. 네, 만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농분입니다. 43번이 수제화분입니다. 가로가 8, 높이가 12.5, 15,000원짜리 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구멍도 크고요. 수제화분이라 네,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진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43번. 자, 가로가 8, 높이가 12.5, 15,000. 자, 오늘 마지막 번입니다. 44번입니다. 가로가 12.5, 높이가 12. 이건 토분인데요. 일반 토분하고 얘는 틀려요. 이거는 비싼 토분이갖고 가벼워요. 엄청 가볍고, 네. 그리고 제가 이거 지금 8,000원짜리인데 4,000원에 절반 가격에 판매한 것 같습니다. 토분? 여러분들 받아보면 일반 토분은 오래 쓰면 우수수 떨어지는데 얘는 그렇지는 않아요. 가벼운 거라 엄청 비싼 화분이에요. 토분이에요. 자, 타입 4번 가로가 12.5, 높이가 12, 4,000원짜리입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영신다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